딸기 먹을래? 네 해야지.
네.
아, 딸기 먹을래?
응.
네 해야지.
네.
아, 하나, 둘, 셋, 넷. 기다려야지.
네.
다섯. 응. <laughs> 유진이 볼래? 안, 카메라에 있는 유진이는 못 먹어. 엄마, 고마워. 할머니 불러볼까? 안 할래?
응.
할아버지 불러볼까?
응.
베베 불러볼까?
응.
나나 불러볼까?
응.
다 안 할래?
응.
안 부르고 싶어?
응.
응, 알겠어. 엄마 불러줘.
응.
엄마도 안 부를래? <laughs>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?
응.
안 맛있어. <laughs> 맛있어? 응. <laughs> 음. 아이, 예쁘네. <laughs> 음.